무전기 기능을 쉽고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과 모양의 버튼으로 전원을 켭니다. 아, 이게 카메라 전환이 안 되네. 뒤집을 수 없어. 누가 찍어줘야 되는데. PTT로 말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노이즈게 들리죠? 이것이 바로 교신입니다. 제 얼굴을 촬영할 수 없어서 아쉽네요. 제 카메라로는 카메라 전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진짜 아쉽습니다. 입에 대고 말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죄송합니다, <laughs> 여러분. 제 카메라 성능상 그럴 수가 없네요. 그 대신에 제 목소리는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무전기 테스트 무전기 테스트 이상.